자, 그리고 행정가. 행정가. 대인관계. 대인관계입니다. 자, 그 다음에, 아, 단가 일, 이, 삼 번이 다 대인관계인가 봐. 그럼 교육자는? 음, 정보적 역할. 답은 사 번이에요. 외우셔야 돼. 이렇게 해서, 아, 이렇게 문제가 또 나왔구나. 외워야 되겠구나. 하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요것도 하고 갑시다. 우리 유인물 사십팔 번. 유인물 보건행정관의 역할, 대인관계 역할 네 개 중에서 답을 고르시면 돼. 보건 관련 문제에 사회 전반의 이익과 권한을 대표하거나 각종 의뢰 행사의 장으로 또는 개인 자격으로 참여한다. 이게 뭘까요? 음, 이게 정보관리자, 정보관리자. 두 번째, 외부인과의 상호작용을 의미한대. 외부인하고 만나니까 섭외자지, 섭외자. 자, 세 번째입니다. 부하 직원과의 상호작용을 의미한대. 지도자. 자, 이거 있었는데 개념적 기술, 인간적 기술, 업무적 기술 제가 그림까지 그려드렸던 걸 기억하시나요? 그래서 최고 관리자한테 필요한 게 무슨 기술? 개념적 기술. 하위 관리자한테 가장 필요한 기술이 업무적 기술. 어느 뭐 상위, 중간, 하위 관리자한테 다 필요한 기술이 인간적 기술이라고 했던 거. 이게 무슨 역할? 이게 행정가입니다. 행정가. 자, 정보적 역할, 정보 매일 아홉 시 뉴스 보는 거. 뭐예요? 모니터 역할. 그 다음에 보건교육을 집행하는 거니까 교육자. 보건 관련 지식을 숙지하고 활용한다 그랬으니까 전문가. 자, 의사결정자입니다. 의사결정자는 네 명인데, 아, 네 개인데, 그중에서 일 번, 삼 번만 답을 써주시면 돼. 일 번은 전문기술을 활용해서 보건의료 활동을 수행하거나 주위에 있는 전문기술자를 파악해서 활용하는 거. 예? 자원 분배자야, 관리자야? 네, 전문 기술자를 파악해서 활용하는 거. 그 사람들이, 아, 내 주변에 무슨 의사 있고 이렇게 있구나. 그럼 이걸 활용해야 되겠구나 하는 거. 관리자입니다. 관리자. 자, 그리고 세 번, 고충 문제 처리자는 그냥 보시면 되고, 삼 번. 자, 예산 책정, 일에 대한 프로그램, 그러니까 예산을 측정하는 거니까 자원 분배자겠구나. 그 다음에 협상자. 요 네 개가 의사결정자 하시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우리 보건행정의 특성 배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거 우리 덩달아서 세 개 배웠던 기억 나셔야 되는데, 보건행정의 특성, 또 하나가 보건행정이 추구하는 가치, 그러니까 추구하는 가치 또는 추구하는 목적 있었었고, 또 보건행정의 기본 원리, 이래야 돼 라고 있었습니다. 기본 원리, 이거 같이 외우자 라고 표현했고요. 자, 추구하는 목적에서는 제일 처음 형평성이 나와. 형평성 나오고, 그 다음에 효율성 나오고, 효율성하면 꼭 따라서 나오는 거 효과성 나옵니다. 그리고 국민의 요구에 대응하는 사업을 해야 돼. 그걸 우리는 대응성이라고 표현했죠.
그리고 또 뭐가 있었었냐면, 음, 민주성. 그죠? 민주성 및 참여성 있었습니다. 민주성. 또 하나 있었었는데, 대응성 말고 또 하나 있었는데, 비슷한 거 하나 또 있었는데. 예? 접근성. 접근성 있지 않았어? 접근성? 시간적 접근성, 그 다음에 경제적 접근성 있었습니다. 요게 추구하는 목적. 여기에서 기본 원리를 좀 유추하라 그랬는데, 이제 형평성 대신에 뭐 한다고요? 평등성. 이게 이제 기본 원리입니다. 평등하게 해야 된다. 이렇게 얘기했고, 효율이든 효과든 뭐에 맞춰서 해야 된다고? 합법성. 법에 적합해야 돼. 그러니까 적법성입니다. 합법성. 법에 맞게 해야 돼. 그리고 대응